자, 안녕하십니까. 오후장 주도주 방송을 시작을 합니다. 야, 참 뭐 우리 시장이 참 대단하네, 그죠? 자, 코스피, 코스닥이 지금 양 시장이 하락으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외국인들이 천이백억 매도가 조금 늘어나는 그런 흐름이고, 오늘은 이제 금융투자 쪽에 매수가 유입이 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연기금이 매도로 돌아섰네, 그죠? 백육십이억. 물론 크진 않습니다. 자, 지금 이제 삼성전자 하이닉스는 뭐 아침부터 계속 마이너스였지만 조금 지금 매도가 늘어나면서, 그죠? 또 고점 대비 좀 밀리는 부분들이 일부 이제 이차 전지 쪽도 그렇고, 뭐 조선주들도 오늘 지금 사 퍼센트, 오 퍼센트씩 밀리고 있죠. 그 바이오 쪽도 좀 셀트가 지금 밀리면서 이쪽에 이제 알테나 이쪽 좀 고점 대비는 조금 밀리고 있고, 그리고 이차 전지 쪽도 이제 휙 밀려 내려오고 있고, 그죠? 그래서 시장이 그럼 나름 또 이제 또 상승을 보이는 또 이쪽에 이제 어쨌든 뭐 오늘 포털 쪽 카카오라든지 이런 쪽은 뭐 좋은 흐름도 가져가고는 있습니다. 그러나 전체적으로는 지수가 조금 밀리니까, 그죠? 또 종목들도 좀 하락폭이 조금 밀리는 쪽은 좀 크게 밀리고, 그러나 이제 삼성전자가 크게 좀 밀리는 건 아니니까요. 그런 위주로 좀 보도록 하고, 그래서 오늘 뭐 이쪽에 이제 일부 바이오 쪽, 또 자율주행 쪽, 뭐 게임 쪽, 그리고 이제 어, 카카오 그룹주, 그죠? 그리고 은행 증권, 증권주들도 오늘 밀리지 않거든요. 그래서 지수 크게 뭐 밀릴 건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coughs> 자, 죄송합니다. 아무튼 십이월 달은 이제 우리가 수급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어, 금융투자 쪽의 수급은 그래도 뭐 꾸준히 매수세로 유입이 되고는 있으니까, 있으니까. 자, 그래서 지금 외국인들이 천이백삼십이억 매도고요. 기관들이 이천백삼십오억 매수인데, 이제 여기에 금융투자가 이천삼백억 매수 계속 늘어나고 있죠. 근데 연기금이, 하, 그죠? 십일월 달까지는 매수를 좀 해주면서 지수를 좀 방어하는 그런 역할을 했는데, 십이월 들면서 또 약간 매도를, 그죠? 투신, 보험, 뭐 연기금, 기관들의 매도가 조금 나오고 있다. 기계만 지금 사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여전히 뭐 삼성전자는 외국인의 매도가 일어나고 있으니까. 자, 지수 카카오, 그죠? 카카오 단기적으로 요 이백일 평 한 단기적으로는 사만 삼천 원 정도까지 갔다가 이제 조정을 좀 받으면 좋지 않을까. 그럼 단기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뭐 내일 정도 살짝 한번 매도를 했다가, 그죠? 또 그 이후에 저점 매수를 하면 되고, 그냥 나는 뭐 그런 거 귀찮아, 그런 분들은 그냥 갈고 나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아, 지수가 지금 뭐, 와, 결국 이제 마이너스로 지금 지수가 가는 거예요. 그죠? 지수가. 그래서 어제는 장대 음봉, 오늘도 지금 이제 지금 뭐 비록 마이너스 소폭 마이너스 하고 하락하고 있지만 시초가를 높게 시작을 해가지고 쭉 밀려버리니까 이게 빠져본들 쌍바닥 아니겠습니까? 그죠? 음, 지수는 크게 뭐 밀릴 건 없지 않을까 보여지고, 자, 결국 이제 공공오구삼공 삼성전자 오늘도 외국인들 매도가 좀 이어지고 있지만 하락폭이 크지 않은데 오늘 자사주도 들어오는 흐름입니다만은, 그죠? 지금 나름 이제 삼성전자가 아, 이쪽에 외국인들의 매도 있지만은 기관들도 지금 프로그램은 들어오는데 이제 연기금이라든지 뭐 보험 이런 쪽에서도 팔고 있거든요. 그죠? 그런 부분들이 좀 <clears throat> 주가 상승에 좀 저항이 되는 그런 흐름이고, 자, 공공공육육구 하이닉스 뭐 마찬가지 <clears throat> 공공오삼팔공 현대차 하락이죠. 공공공이칠공 기아차, 기아차는 이제 워낙 상승하고 있지만 또 지수가 밀려버리니까. 자, 그리고 이제 공육팔이칠공 셀트리온이 어쨌든 아침에 높게 시작을 했어요. 그죠? 오늘은 셀트를 보면은 이쪽에 지금 이제 신한놈들하고, 그죠? 모간스탠리하고 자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금요일날도 그랬고 지금도. 근데 금요일날은 이제 그나마 지수가 급락하는 상태에서 버텨냈지만 지금은 지수가 좀 하락하면 조금 밀려내리는 그런 모습이지만, 이런 부분을 봐서는, 그죠? 지금 이제 에, 신한이 사만 삼천 주 매도, 모간스탠리가 사만 삼천 주 매수거든요. 그죠? 이제 여러분들 제가 계속 카카오와 셀트리온의 공통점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응? 음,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지금 조금 이제 밀리고 있지만 오늘 요 꼬리만 좀, 그래서 꼬리는 다 놔야 되겠죠. 그죠? 꼬리는. 꼬리는. 그래서 어, 외국인들은 뭐 거의 관망입니다. 모가는 사고 검은 머리는 파니까. 근데 기관들 부분에서 연기금이나 전체 시장에서 좀 <clears throat> 팔고 있지만 이제 또 이쪽은 사니까. 프로그램은, 그죠? 음, 그러면 오늘도 수급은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바이오 보는 게 바이오 한번 볼게요. 바이오. 바이오, 자, 어, 이쪽에 알테오젠. 바닥만 만들어 가는 거니까요. 음, 알테오젠. 자, 이제 바닥 만들어 가야 돼요. 리가캠 바닥 만들어 가야 돼요. 그죠? 에이비엘 바닥 만들어 가야 돼요. 그죠? 그리고 뭐 이제 유한양행이나 펩트론이나 올릭스나 그런 쪽은 뭐 그렇고, 그러니까 삼인방만 우선 플랫폼 삼인방 좀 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이제 이 차 전지 쪽도 좀 올라오는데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비엠 좀 이제 코스피 한다니까. 뭐 포스코 퓨처 돈을 세우지를 못하는 것 같아요. 그죠? 포스코 퓨처도. 그럼 이제 최근에 이제 올라온 거 엔씨소프트 이런 종목들, 엔씨, 엔씨소프트 이런 종목들은 이제 게임과 비슷하게, 그죠? 게임. 오늘 게임들이 강하잖아요. 코스피 쪽에서는. 그죠? 그런 수준이에요. 그리고 이제 카카오. 카카오, 카카오, 카카오.
그죠? 그러니까 카카오만 공략을 하면 되지. 근데 이쪽도 이제 카카오페이. 카카오페이도, 그죠? 오늘 이제 처음 머리를 들고 세우는 거니까. 그러니까 카카오그룹, 카카오페이든 뭐 카카오 엔터든 이런 쪽. 이제 중심은 이제 카카오가 중심이 되는 거죠. 그죠? 카카오. 그 다음 네이버. 네이버는 이제 워낙 또 많이 오르기도 했으니까. 저는 이제 네이버도 좋지만 카카오에 더 주력하고 싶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바이오. 그리고 이제 항상, 항상이 아니고 한 번씩 연말에 해먹는 주식 컴투스 홀딩스. 오늘 좀 바닥에서 많이 올랐죠 벌써. 그죠? 근데 컴투스도 지금 보면은 컴투스도 나름 최근에 꾸준히, 아니, 컴투스 꾸준히 타고는 있어요. 그죠? 컴투스도 꾸준히 게임주들이 아무튼 뭐 엔터도 마찬가지잖아요. 에스엠이 됐든 뭐 제이와이피가 됐든 와이제이가 됐든, 그죠? 엔터. 이렇게 볼게. 그리고 이제 이쪽에 자율주행의 프론티어. 그러니까 오늘 에이피비성은 조정을 받고 있는데 에이피비성 이것도 관심은 가져놔야 되겠죠. 그죠? 그럼 솔트룩스. 어, 솔트룩스가 지금 조정이. 여기 이십 일 올라갔으니까. 그러니까 에이아이 쪽 로봇 부분에 이제 유진 로봇. 그 다음에 레인보우 오늘 빨리 레인보우. 그죠? 로보티즈. 이런 쪽은 이제 빠질 때 좀 관심을 또 가지는, 뭐 올라가는 부분에서는 이제 또 약간 뭐 완급 조절도 좀 하는 그런 뭐 투자가 필요해요. 그죠? 필요해요. 그런 수준이에요, 지금. 그거 말고는 뭐 손댈 만한 게 없어요. 바이오 플랫폼 삼 인방. 그죠? 그리고 이제 게임에서는 뭐 컴투스 홀딩스, 엔터 주식에는 에스엠, 에스엠. 지금 시장이 상당히 지금 뭐 어쨌든 근데 이게 이쪽 라인 부분 외에는 지금 뭐 주가가들이, 그죠? 에스엠 꾸준히 올라오는 에스엠, 그죠? 그럼 와이지 엔터.
그쵸? 로보티즈, 로보트에서는, 그죠? 유진 로보티즈. 그리고 오늘 이쪽에 뭐 프론티어라든지 또 라이컴이라든지 이런 쪽이 좀 올라오지만은, 그, 그저 대장은 이제 프론티어가 대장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리고 뭐 카카오 그룹이에요. 카카오뱅크, 게임, 페, 페이, 그죠? 카카오 내일 정도 이제 약간 고점에서 살짝 줄였다가 차후에 또 매수를 하면 되겠네요. 그죠? 카카오. 결국 지금 뭐, 야, 시장이 지금 이게, 이게 우리 시장이 참 힘든 시장입니다. 뭐 계속 뭐 그동안도 그래왔지만, 그죠? 근데 그렇게 생각, 저 마음 에이아이, 마음 에이아이를 지금 오늘 플러스 약간 내네, 그죠? 이거 잘 세우네, 마음 에이아이. 그러니까 에이아이 쪽에 이제 마음 에이아이, 솔트룩스, 코난 테크놀로지, 그 정도 수준 정도에서 뭐 보면 되고. 그리고 뭐 알테, 리가, 에이비엘, 카카오, 그 정도, 그죠? 그러니까 지수가 조금 이제 어쨌든 안정을 찾으면, 그러니까 이제 시장은 지금, 어, 이차 전지 쪽도 조금 올라오기는 하나, 그죠? 한계에 부딪히잖아요, 한계에. 그러니까 바이오 쪽은 이제 바닥을 만들어 가는 것이고, 지수가 어쨌든, 그러니까 지수가 상승을 했을 때 이제 올라오는 부분이 중요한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 카카오와 또 이쪽에 셀트리온은, 어, 여러분들이 내년을 준비하는 그런 또 종목으로, 어, 그죠? 추세적인 매매로 봐도 되지 않겠나, 그렇게 보여지고, 시장이 이렇게 이제 뭐 다들 안 되니 다 안 된다고 그러잖아요, 그죠? 또 이럴 때 보석은 또 나오는 겁니다. 항상 대한민국 주식시장 과거에도 그래왔고요. 언제나 주식시장 그렇습니다. 그죠? 화이팅 하시고 또 일곱 시 셀트리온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